샬롬! 바이블 모션 시간입니다. 지난주 외울 말씀을 먼저 해보시겠습니다. 시작!
시작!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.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말씀. 아멘.
잘 기억하고 계시네요. 이어서 금주의 암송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. 함께 말씀을 크게 읽어보시겠습니다. 시작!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. 빌립보서 이 장 사 절 말씀. 아멘. 다음은 모션과 함께 따라 읽어 보시겠습니다. 시작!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. 빌립보서 이 장 사 절 말씀. 아멘. 한 번 더 해보시겠습니다. 시작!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. 빌립보서 이 장 사 절 말씀. 아멘. 다음 주에 또 만나요.